오늘 성경 읽은 데 보면 여러분, 어, 구름이라는 단어하고 성막이라는 단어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라는 이 구절이 제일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제일 많이 나오고 반복된다는 건 뭐예요? 강조한다라는 거예요. 강조하는 것도 왜입니까? 중요하니까예요. 저는 오늘 그 말씀을 여러분과 아, 나누어 보려고 하는 겁니다. 일 절에 성막을 세운 날에로 우리 읽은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성막을 완성한 날이라는 거지요. 이걸 조금 더 살펴보면 출애굽기 삼십구 장 삼십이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쳤다라고 하면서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성막을 완성했다. 참 중요하잖아요. 우리 교회 성전 건축이 너무 오래되고 뭐 일들이 있고 그런데 저거 언제 완성이 되나? 이제 일 년만 더, 더 사고 없이 잘 되면 우리 교회 성전을 짓게 되는 거야. 완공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 성도들도 다 완공되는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데 성막이 완성됐다라고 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 성경이 말하는 건 성막이 완성됐다, 정말 좋은 일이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가 완성이 됐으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걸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게 뭡니까? 여호와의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해졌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성막이 다 지어졌다라는 거예요. 성막을 지을 때 우리 생각으로, 우리 지혜로, 우리 경험으로, 우리 마음대로 지었다. 또 지연되면 또 우리의 처지대로 지을 수 있겠지만 여러분, 성막의 처음부터 끝까지 완성되었다라고 할 때 성경이 말하는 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해서 성막이 지어졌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성막을 완성했다보다 중요한 건 뭐냐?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해졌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도 십팔 절에 두 번, 십구 절에 한 번, 이십 절에 두 번, 이십삼 절에 세 번, 모두 여덟 번이나 똑같은 표현으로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라는 구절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왜 이 말이 계속 반복되느냐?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모든 여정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한다는 걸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때론 인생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보다 돈이 더, 여러분, 언제도 소개했지만 작년 통계에 여러분 기독교 청년들이 코로나 시기에 가장 우선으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뭐냐라고 할 때 돈이 일 순위였어요. 여러분, 삶의 처지가 어려워도, 먹고 사는 게 힘들어도, 전쟁 중이어도, 가난한 시절이어도 우리의 삶의 모든 여정을 결정하는 건 세상의 돈, 물질, 권력, 세상 것 어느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한다라는 걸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싶었던 거예요. 이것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반드시 해야 하는 절대적인 기준이 된다라는 걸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막을 짓는 과정 속에서도 그 기준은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시작도 과정도 결과도 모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모든 역사를 마쳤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성막을 짓고 나면 다 끝났을까요? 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 성막 다 지었으니 이제 이제 괜찮아 랄 거예요. 성막이 완성된 이후에도 보니 이스라엘 자손이 행진하고 멈추고 장막을 치며 사는 모든 일들이 똑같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서 진행되어지고 이루어졌다라는 걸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십팔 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십구 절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이십 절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으며, 이십삼 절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직임을 지켰더라. 모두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성막을 지을 때도 그랬고 성막을 짓고 나서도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은 행진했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을 멈췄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신들의 삶의 기반인 진을 쳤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막이 완성된 이후에도 여전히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은 살아가는 겁니다. 신앙생활은 이래야 합니다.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막과 함께 행진하고 성막과 함께 멈춰서고 성막과 함께 자신들의 인생의 진을 쳤던 것처럼 우리도 교회와 함께 인생길을 걸어가야 하고, 하나님의 성전인 교회와 함께 때로는 인생도 멈출 때도 있어야 하고, 교회와 함께 내 삶의 자리까지 교회 중심으로, 성전 중심으로 세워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성막을 떠나지 않고 성막 중심으로 자신들의 진을 치고 자신들의 살 집을 치고 자신들의 텐트를 치고 성막 중심의 삶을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오늘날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주님이 이 땅에 세우신 교회 중심으로 삶의 모든 기반을 세워가고 인생의 걸음을 걸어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럴 때 내가 손해나는 것 같아요? 아, 그렇게 하면 별로 좋지 않는데? 내 이득을 혹은 내, 내 형편을 따져서 내가 결정을 하는데, 성막 중심으로 살았고 성막과 함께 그들의 인생길을 걸어갔던 그 삶을 놓치지 않을 때 하나님의 약속하신 축복이 그 삶 속에서 성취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예비하신 가나안이, 그 축복의 땅이 결국에는 그들의 것이 된다라는 말입니다. 저는 성전을 건축하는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이 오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짓고 그 이후에 성막 중심의 모든 생활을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살아갔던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신앙도 우리의 인생길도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성전 중심, 교회 중심의 삶을 놓치지 않고 살아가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유심히 살펴볼 단어가 있습니다. 구름이라는 단어입니다. 무려 열한 번이나 나옵니다. 성막을 지은 이후 구름이 성막을 덮었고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면 이스라엘 자손은 길을 떠나 광야를 다시 행진하였고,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도 자기 진영에 머물러야 했고, 하루 만에 떠오르면 다시 진을 거두고 출발해야 했으며, 성경 표현대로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 년이든지 구름이 성막을 덮어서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행진을 멈추고 모두 자기 진영에 머물러 있어야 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멈춰서고 진을 치고 했던 것과 구름이 머무르고 떠오르고 했던 것은 같이 동시에 역사했던 것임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명령의 시그널이 성막을 덮고 있는 구름이었습니다. 여호와의 명령이 떨어지면 구름도 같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 위에 구름을 주목하면 여호와의 명령이 어떤 것인지 알 수 있게 됩니다. 여호와의 명령이나 구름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형편을 먼저 헤아려 주면서 하나님의 말씀하거나 구름이 움직이는 것이 분명 아니었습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 피곤하니 하나님이 그 명령을 거두시고 기다려주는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랜 동안 지금 길을 걸어와서 모처럼 진을 쳤으니 구름이 그 형편 보고 한 달 정도는 여기 머물러 있다가 구름이 떠오르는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하루 만에 구름이 떠오르면 가야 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한 달이든지 일 년이든지 구름이 머무르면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진을 치고 머물러 있어야 했다고 말합니다. 고단한 광야길, 힘겹게 힘겹게 그 길을 걸어왔다고 쳐봅시다. 구름이 멈췄습니다. 아이고, 이제 쉬겠네. 자기들의 진영을 치고 텐트를 치고 장막을 다 쳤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표현하는 그대로입니다. 저녁에 머물러서 장막을 다 힘겹게 쳤는데 아침이 되니 다시 구름이 떠오르면 텐트를 거두고 어저께 진을 친 그 텐트를 다 거두어서 다시 또 출발해야 되는 겁니다. 누가 금방 다시 그 모든 걸 접고 길을 떠나는 것을 좋아하겠습니까? 뜨거운 광야, 모처럼 종려나무가지가 있는 그늘진 곳에 장소에 구름이 머물렀습니다. 이야, 너무 좋다. 그런데 금방 그곳을 떠나도록 구름이 떠오르고 여호와의 명령이 떨어진다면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반대로요. 좋지 않은 곳에 도착했습니다. 물도 없습니다. 사방을 둘러봐도 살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 전혀 갖춰지지 않았습니다. 불편합니다. 아, 여기는 잠깐 머물다가 빨리 떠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데 거기서 한 달이고 두 달이고 구름이 꿈쩍도 하지 않고 하나님도 아무 말씀도 명령도 하시지 않으면 누가 그 장소에 더 오래 머물러 있고 싶겠습니까? 우리도 똑같지 않습니까? 때론 인생을 살다 보면 정말로 끝이 안 보이는 컴컴한 터널 같은 그런 순간을 가야 하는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나님, 언제 이 터널이 끝납니까? 내 인생의 이 비참한 순간이, 이 날들이 언제쯤 해결되는 겁니까? 간절하게 부르짖지 않습니까? 모처럼 화창한 날이 되는 인생이라면, 모처럼 웃은 날이 된다면, 모처럼 기쁜 날이 된다면 모든 가족이 정말 정말 좋겠구나, 정말 살만하게 됐어 라고 하는데 그날이 잠시, 그리고 다시 먹구름과 같은 인생이 덮쳐오면 그런 날들이 더 오래됐으면 하는 바람이 왜 우리인들 없겠습니까? 우리 형편, 우리 처지, 우리의 주변 환경, 조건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구름의 움직임에 반응해야만 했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움직이거나 멈추어야만 했습니다. 절대로 쉬운 일 아닙니다. 그런데 그 길을 사십 년 동안 걸어가는 겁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은 우리 인생의 조건이나 우리 인생의 형편이나 처지보다도 언제나 앞서 있어야만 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순서를 바꾸지 않습니까? 내 조건이, 내 삶의 형편이, 내 처지가 아직 되어 있지 않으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건 뒤로 밀려가지 않습니까? 내 형편 따라 먼저 순종하지 않습니까? 내 처지 따라, 내가 가진 것 따라 내가 먼저 결정해 놓고 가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내 삶의 조건, 형편, 처지 그것보다 언제나 앞서 있어야만 하는데 우린 그 우선순위를 바꾸어 사는 날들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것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전 잡히시던 그 밤에 제자들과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셨던 예수님, 처음으로 제자들에게 당신의 마음을 토로합니다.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들 나와 함께 깨어 있어 줘라. 그리고 그 말씀하시고 잠깐 저 발치에 떨어져서 예수님이 기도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 보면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안타깝게 예수님도 부르짖으셨어요. 너무 힘드니까, 너무 고통스러운 일이 앞에 있으니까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땀방울이 빗방울처럼 땅에 떨어지며 기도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는 이렇게 끝맺음을 합니다. 나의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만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고난, 고통, 외로움, 아픔까지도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순응하고 반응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에 순종하며 고난의 쓴 잔을 마시는 길을 최종적으로는 예수님도 선택하셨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그 모습을 이렇게 설명하며 우리에게 그 의미를 전달해 줍니다. 히브리서 오 장 팔 절 구 절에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신다라는 겁니다. 지금 처한 예수님의 환경이 고독과 외로움과 버림받음과 고통의 죽음이어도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이 땅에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는 것도 여호와의 말씀 명령을 따라서 세워진 성전에서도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의 삶의 길을 정하고 걸어가고 멈춰서고 때로는 성전 중심으로 우리의 모든 인생의 장막을 그렇게 세워가기를 하나님은 오늘도 원하신다라는 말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좀 더 자세하게 관찰해 볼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은 진을 쳤다라는 것과 마지막 이십삼 절 끝마지막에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다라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길을 행진하며 구름이 멈춰섰을 때, 여호와의 명령에 멈추라 하실 때 언제나 그들은 멈췄습니다. 자신들의 진영을 치고 사십 년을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진을 칠 때의 모습을 보면 성막을 가운데 두고 열두 지파가 동서남북으로 세 개의 지파씩 진을 쳤습니다. 민수기 이 장 이 절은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의 군기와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라고 말합니다. 동쪽은 그래서 유다지파, 잇사갈지파, 스불론지파, 남쪽은 루벤, 시므온, 갓지파, 서쪽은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지파, 북쪽은 단과 아셀과 납달리 지파가 성전을 가운데 두고 동서남북 세 개 지파씩 회막을 향하여, 성막을 향하여 그들의 인생의 진을 쳤다라는 말입니다. 성막을 향해서 자신들의 삶의 자리를, 모든 입구를 성막을 향하여 내어놓았다라는 말입니다. 성막을 향하여 자신들의 살 집을 지어놓고 성막 중심으로 성막 동서남북을 뺑 둘러서 하나님은 진을 치고 살라고 하셨고, 그 입구는 언제나 성막을 향하여 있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진을 쳤을 때 마지막 이십삼 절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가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말로는 직임이라고 말해서 무언가 어떤 직무 책임인 것처럼 보여지는데, 미쉬메레트라고 하는 이 단어는 경계, 감시, 보호, 지킴, 파수대, 경계병, 파수꾼이라는 뜻입니다. 파수꾼의 역할을 하라는 겁니다. 경계하라는 겁니다. 지키라는 겁니다. 보호하라는 겁니다. 무엇을? 성막을 지켰더라, 직임을 지켰더라 아니 우리 무슨 직분이나 책임처럼 되어지지만 지켰더라는 샤마르, 울타리를 치고 보호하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막 중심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그들은 가고 멈추고 진을 치는데, 진을 친 후에는 성막을 보호하고 성막을 지키고 성막을 경계하는 파수꾼의 그 역할이 그 울타리를 너희들의 삶으로 치라고 하나님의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성막을 짓는 것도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전진하고 멈추고 자신들의 삶의 자리를 치는 것도 성막 중심으로 성막을 향하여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였다. 성막을 진을 치고 난 이후에 그들은 그 성막을 보호하고 성막을 파수하는 것도 하나님의 명령대로 지켜왔다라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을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순종하며 따라갔습니다. 저는 오늘도 우리의 사명과 직임 가운데 성전을 지키고 성전을 파수하는 삶이 우리의 삶 속에 있기를 원합니다. 교회는 말씀의 울타리가 둘러쳐져 있어야만 합니다. 세상의 풍조가 교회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단의 사상이 이 강단에서 외쳐지지 못하도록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파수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자신의 삶 속에 말씀의 울타리를 치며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여 그 삶이 열려져 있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룩한 자리를 지켜내야 합니다. 문화가 바뀌었다고요? 세상 풍조가 달라진다고요? 예배가 폐해집니다. 예배가 달라집니다. 사람 중심으로 예배가 바뀌어져 갑니다. 하나님이 받으실 예배를 지켜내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 높임을 받고 사람의 이름이 높임받는 예배가 아닌 그런 예배를 끝까지 고수해야 합니다. 빌라델피아 교회, 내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 네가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칭찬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오늘 모든 교회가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던 영적 파수꾼들이 있던 빌라델피아 교회처럼 하나님의 성전을 중심으로 사방을 둘러서 자신들의 삶의 자리를 펼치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서 여호와의 직임을 지키는 성도들이 오늘날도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언제나 성전 중심의 삶을 먼저 선택하십시오. 언제나 나의 삶의 출입문이 성전을 향하여 열려져 있는 삶을 여러분들이 먼저 선택하십시오. 여러분의 몸도 마음도 성전에서 절대로 멀어지지 않도록 결정하십시오. 언제나 성막을 지을 때부터 성막을 짓고 나서도, 그리고 그들의 인생길을 걸어가는 매 순간에도 그 성막 중심으로 가고 서고 자신들의 삶의 자리에 진을 쳤던 것처럼 내 삶의 중심이 성전 중심, 교회의 중심, 여호와의 말씀 중심이 되게 하는 그 삶을 살아가십시오. 거기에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거기에 하나님의 복주심이, 거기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 베푸심이 날마다 날마다 광야길 같은 인생길을 걸어가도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구름은 항상 나의 행진과 나의 삶의 자리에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구름의 의미를 여러분과 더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본문 아홉 절에 구름이라는 단어는 열한 번이나 나옵니다. 성막이라는 단어는 아홉 번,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라는 이 단어는 여덟 번이 나옵니다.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들입니다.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이스라엘 자손들은 행진했고 멈췄고 진영을 세웠다고 성경은 말해줍니다. 동시에 여호와의 명령과 더불어 구름도 그렇게 움직였습니다. 구름이 성막을 덮고 있을 때는 진영에 머물러야 했고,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짐을 챙겨 행진해야 했습니다. 성막과 구름과 여호와의 명령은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였습니다. 여호와의 명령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하나님의 통치하심에 대한 청각적인 표현이고, 성막과 함께 늘 있었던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하심에 대한 시각적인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들의 청각과 시각을 통하여 하나님의 임재하심에 대한 실제적인 경험을 삶의 한 복판에서 날마다 경험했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교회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의 상징의 장소가 되어야 합니다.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소리가 들려야 합니다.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여기 계심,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줘야만 합니다. 실제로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에 보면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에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가 다시 또 반복합니다. 구름이 회막 위에 덮여갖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기 때문이다. 여러분, 구름이 꽉 덮여서 앞이 안 보여서 모세가 들어가지 못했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꽉 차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충만하기 때문에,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기 때문에 인간 모세는 거기 설 자리조차 없었다는 말입니다. 구름이 회막에 덮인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을 동시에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의 충만함은 육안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찼습니다 하면 그 영광은 육신의 눈으로는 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구름이 회막을 덮고 있는 것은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꽉 차 있는 것이 눈으로 구름을 통해 보여집니다. 그래서 모세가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삼십팔 절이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에 가득한 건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 임했다라는 것인데, 구름을 통해서 그들은 육신의 눈으로 구름이 가득한 걸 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여기 임하고 있음을 그들은 분명하게 체험했다라는 말입니다. 구름을 여호와의 구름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구름은 눈으로 보아졌습니다. 이 모습을 요한이 본 때가 있었습니다. 계시록 십오 장 팔 절에서 보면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전의 연기가 가득 차매 일곱 천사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더라. 성막을 덮고 있는 구름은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영광의 상징이었다는 말입니다. 성막을 덮고 있는 구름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능력의 상징이었다라는 겁니다. 성막을 덮고 있는 구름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거기 계심, 임재하심의 상징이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구름을 타고 오신다고 성경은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 구름은 저 하늘에 떠 있는 그 구름을 손오공처럼 예수님이 타고 오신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함께 오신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충만한 능력을 가지고 예수님이 오신다는 말입니다. 그가 오실 때 하나님의 오심이 되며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그것은 하나님의 권능의 심판의 날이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저는 모세의 성막에 가득 덮인 그 구름이 오늘 우리 교회도 가득 덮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시 말하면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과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이 오늘 우리 교회가 드리는 그 예배 가운데 이 성전 안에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하나님이 여기 계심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살고자 결단하는 성도들에겐 분명히 체험되어지는, 분명히 믿어지는 그 역사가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성전을 세우는 과정도, 성전을 세우고 나서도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했고 멈춰섰고 자신들의 삶의 자리를 성전 중심으로 세워가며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오늘 나의 삶의 모든 중심도 하나님의 성전 가까이가 되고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여 열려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그 삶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되어서 하나님의 임마누엘 동행하심을 날마다 날마다 확인하고 체험하는 복된 하늘나라 백성 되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성전을 짓는 이 거룩한 일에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게 하십니다. 하나님, 그 성전이 출애굽 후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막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성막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의 구름이 늘 덮였던 것처럼 그 성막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멈춰서고 자신들의 삶의 자리도 쳤던 것처럼 오늘 하나님, 우리가 세우는 그 성전이 건물이 아닐진데 정말 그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날마다 보여지게 하셔서 성전 중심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축복이 반드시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